짝사랑 러브스토리. 이번 주 토요일엔 꽃 한 송이 만나러 간다. 백사장 살짝 비켜 곱게 지은 도서관에 엎드려 시호를 줍는 순비기 꽃밭을 지나 야트막 언덕바지 반쯤 마른 소나무 가지, 그 가지 끄트머리 하얀 면사포를 쓰고 고요히 나를 향하던 그 달꽃을 만나러. 백사장에 인접한 표선도서관에 매주 토요일 글쓰기 강의 일정이 잡혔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셋째 토요일 저물녘 강의 시간 조금 앞당겨 도서관 마당에 도착했습니다. 도서관 서쪽으로 야트막한 언덕이 있었으며 그 언덕에는 오래전에 이미 고사한 것 같은 소나무 한 그루가 버티고 있었습니다. 하필 그날 그때 그 소나무 마른 가지 끝에 뽀얗게 면사포를 쓴 달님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나를 기다린 게 아니라 내 어깨에 메고 있는 카메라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나는 이곳저곳으로 방향을 바꾸면서 프로인 척 똥폼을 잡고 셔터를 눌렀습니다. 하늘에는 어느새 하나둘씩 별무리들이 살아나면서 그때 운치를 더해주었습니다. 글 쓰고 사진을 찍다 보면 내 앞에 다가오는 그 어떤 풍광이나 소리나 빛깔 등이 오로지 이 한순간을 위해 하늘이 각별히 준비해 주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서기도 합니다. 일주일이 지난 토요일에 글쓰기 강의차 다시 도서관에 갔습니다. 그런데 도서관 언덕바지에 서있던 소나무의 존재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면사포 속에서 알듯 말듯 빙그레 나를 훔쳐보던 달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 소나무는 나를 만나기 위해 도서관 언덕바지에 십 년 넘게 기다렸던 것입니다.
초가을의 달님을 불러세워 나에게 시 한 편과 사진 한 장을 건네주려 했던 그 소나무는 그처럼 생명이 다한 후에도 제가 할 일을 다했던 것입니다. 제주도 전체의 소나무 재선충 피해가 심각했을 당시 마른 가지 상태로 형체를 유지하던 그 소나무가 비로소 이 지상에서 존재를 거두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건 컴퓨터에 저장이 되어 있는 사진 한 장과 오늘 소개하는 짤막한 시조 한 편, 짝사랑 러브스토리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한 장의 사진에도 찍을 당시의 에피소드가 있고 한 줄 또는 한 편의 시에도 저마다 크고 작은 사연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때 소나무 가지 끝에 면사포를 쓰고 나를 기다리던 달님과 나와의 짝사랑 러브스토리도 십 년이 넘도록 하늘만 아는 비밀이었습니다.